언제까지나 영원할 순 없어. 그렇잖아?
뭐?
남도일.
뉴욕 최대의 미술품 경매장에서 고가에 낙찰된 고흐의 해바라기.
낙찰됐습니다.
저희 보라그룹은 고흐 해바라기 작품 7점을 모두 모아 레이크론 미술관에서 해바라기전을 개최합니다.
자, 그럼.
키드가 왜 타깃을? 세계적인 명화 고흐의 해바라기. 바람처럼 나타난 괴도 키드. 이상해. 내가 알던 괴도 키드가 아니야. 왜지? 키드?
상대가 괴도 키드?
명탐정 코난.
그렇다면 당연히 제가 도와드려야죠.
괴도 키드.
재밌겠군.
도일아.
고흐의 명화를 둘러싼 두 천재의 불꽃 대결.
바라만 보고 있다가는 언젠가 반드시 후회한단다.
진실과 거짓이 뒤섞인 아트 미스터리. 키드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한번 해보자. 명탐정.
명탐정 코난 화염의 해바라기.
화염의 해바라기. 꽉 잡아! 나한테서 절대 떨어지지 마!
8월 5일 대개봉.